해마다 농촌지역 인구가 줄면서 지역 소멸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이에 고향사랑기부제를 활용한 대응 방안이 주목받고 있는데요. 지자체와 기부자의 적극적인 교류와 관계인구 형성에 도움이 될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. 권혜영 기자가 전합니다.
고향사랑기부제를 관계인구 확대 전략으로 삼아 지역 소멸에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관계인구란 특정 지역에 거주하지는 않지만 그 지역과 지속적이고 다양한 형태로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을 말합니다. 경남연구원은 최근 고향사랑기부제를 통한 관계인구 형성 전략 보고서에서 지자체와 기부자의 적극적인 교류에 따른 관계인구 형성에 고향기부제를 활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고향기부제는 기부자가 본인의 주소지를 제외한 지자체에 기부하면 세액공제와 답례품을 제공받는 제도입니다. 경남연구원은 고향기부제가 지역경제 활성화와 지역 주민의 삶의 질 향상뿐 아니라 지역 소멸 위기 극복에 기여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특히 고향기부제는 지역 소멸 위기를 심화시키는 농촌 인구 감소 문제 개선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. 경남연구원은 도시민의 기부를 농촌에 대한 관심과 농촌 방문으로 발전시키면 농촌 관계인구 형성과 소멸 위기 극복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이를 위해선 기부자를 대상으로 사업 성과를 공유하고 기부 지역에 초청하는 등 교류 기회를 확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지적입니다.
제도가 시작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됐어요. 홍보도 제대로 안 돼 있고 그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이거든요, 아직까지. 이 제도가 제대로 홍보가 되고 지역을 알릴 수 있는 그런 답례품이 만들어지고 그런 기부금을 가지고 어떤 사업을 할 것인가가 만들어진 게 이게 가장 큰 목적이에요.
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 밖에도 지자체와 기부자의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개별 전화나 서신 등을 활용한 제도 홍보를 허용하는 등 규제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제기됩니다. NBS 권혜영입니다.